안녕하세요. 금요일에 만나는 함께 살아내기의 김미경입니다. 한 주간도 잘 살아내셨나요? 크리스마스가 내일인데 거리에 캐롤송이 들리지 않아서 코로나로 인해서 삭막한 데다가 더욱 조용하니까 마음이 왠지 쓸쓸해집니다. 오늘은 사이코패스와 소시오패스, 나르시시스트를 구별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먼저 알아둬야 할 것은 사이코패스나 소시오패스에게는 나르시시즘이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다는 것이고요. 사이코패스, 소시오패스, 나르시시스트를 경계를 명확히 구분지어서 말할 수 있는게 아니라 사이코패스이면서 동시에 소시오패스 성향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고, 소시오패스이면서 나르시시스트일 수도 있고, 또한 각 사람마다 사이코패스나 소시오패스나 나르시시스트의 비중이 각 개인마다 다 다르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자신이 만나는 사람에 따라서 어느 정도의 사이코패스인지 소시오패스인지 나르시시스트인지를 여러 가지 정보를 제가 알려드린 대로 잘 관찰하고 살펴보아서 대처를 해야 합니다. 사회가 복잡해지고 다양해지면서 사람들의 성향도 다양해지고 있어서 내가 만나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생존과 관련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이죠. 경쟁 구도가 심한 조직 내에서 소시오패스들이 진입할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정상적인 에코들은 반드시 파악하셔서 힘든 상황이 되지 않도록 대응하셔야만 합니다. 어쨌든 만나지 않길 바라야 하겠지만 우리 주위에서 우리와 함께 사는 사람들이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사이코패스에 대해서 말해보겠습니다. 사이코패스는 반사회적 성격장애이고 선천적으로 디엔에이를 가지고 있어서 태어나서 뇌의 구조가 정상인의 뇌의 구조와 다릅니다. 신경학자인 제임스 펠런 박사는 우연찮게 연구를 하다가 자신의 뇌를 찍게 되었는데 너무나 놀라운 발견을 하게 됩니다. 자신의 뇌 사진이 사이코패스의 뇌 구조와 똑같은 것을 알고 놀라서 자신의 어머니에게 말씀드렸더니 어머니께서 놀라운 사실을 말씀하시는 거였습니다. 그건 펠런 박사의 가족사에서 잔혹한 살인자가 일곱 명이나 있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사이코패스의 유전자를 가지고 태어난 펠런 박사는 정상적이고 그것도 훌륭한 신경학자가 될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어머니의 각고의 노력 덕분이었습니다. 어머니가 선택한 방법은 펠런 박사에게 어릴 때부터 정적 강화 훈련을 시켰던 겁니다.
정적 강화 훈련이란 목표 행동이 나타난 이후에 특정한 후속 자극을 제공함으로써 그 행동의 발생률, 강도 혹은 지속 시간을 증가시키는 방법입니다. 무조건적으로 잘했다고 사랑을 주는 게 아니라 옳고 그른 행동을 명확히 인식하도록 강화시키는 것입니다. 초콜릿을 좋아하는 아이에게 좋은 행동을 했을 때마다 초콜릿을 주면 아이가 기분이 좋아져서 강화 자극이 될 수 있습니다. 옳고 좋은 행동을 할 때마다 칭찬을 해주고 안아주고 뽀뽀해준다면 역시 강화 자극이 될 수 있어서 아이를 올바른 사고를 뇌에 저장하는 것이죠. 사이코패스의 뇌를 가진 아이에게 정적 강화 훈련으로 정상적인 사고를 할 수 있도록 아이를 키워낸다는 것이 얼마나 꾸준함과 인내가 요구되었을지 우리는 상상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위대한 어머니가 아이를 살렸고 훌륭한 학자로 키워낼 수 있었다는 사실에 저는 안도감이 듭니다. 다시 돌아와서 사이코패스들은 일차원적인 원초적 본능만 있습니다. 즉, 돈과 성과 권력에 관해서만 초점이 있기 때문에 생물학적으로 공감 능력은 전혀 없습니다. 사이코패스들은 의기소침해하지도 않고 무력감도 없고 자기가 하는 부정적인 행동에도 만족감을 느끼며 극단적인 사이코패스들은 자신들의 범죄를 자랑하기까지 하며 주목받는 것을 즐깁니다. 충동적, 즉흥적으로 자기 욕구 충족에 중점을 두기 때문에 범죄를 저지르기가 아주 쉬운 사람들이죠. 이에 반해 소시오패스는 알아차리기가 어렵습니다. 처음에는 너무나도 성실하고 매력적이고 호감이 가는 사람들로 변형해서 다가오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사는 사람들은 누구나 괜찮은 사람이라고 생각하며 관계를 맺게 되지만 성장 과정에서 나르시시즘이 형성된 소시오패스는 오묘하게 상대방이 알아채지 못할 정도로 가스라이팅을 통해서 상대방을 지배하는 지배 우위를 점령, 이미 상대방을 통제하고 조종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소시오패스는 슈렉에서 장화 신은 고양이를 떠올려 보시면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소시오패스가 우리를 통제하고 지배, 지배하지 못하도록 침투 여지를 주지 않으려면 인간관계 시에 섣불리 깊은 관계를 빨리 맺지 않고 인격적인 만남을 두루두루 갖는 게 하나의 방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나르시시스트에 대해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면에 아이가 들어앉아 있는 나르시시스트는 극도의 불안정한 사람들인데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의 상호작용으로 그들에게 있는 아주 두려운 문제를 제거하게 됩니다. 감정 공포증을 가지고 있는 나르시시스트는 몹시 불편한 감정을 뜨거운 감자를 다른 사람에게 떠넘기는 전략을 씁니다.
미묘하고 교묘하게 나르시시스트는 사람들을 조종해서 천천히 깨닫지 못하는 사이에 상대방을 이미 자신의 영향권 안에 두고 조종하고 있지만 상대방은 어찌된 영문인지 자신이 무엇 하고 있는지도 모른 채 당하고 있습니다. 나르시시스트는 누구에게 어떤 부탁, 부탁도 하지 않고 상대방을 자기 손아귀에 넣는 방법을 기가 막히게 알아챕니다. 소시오패스나 나르시시스트는 자기의 이익이나 목적을 위해서만 뇌나 마음을 가동시키기 때문에 세상을 자기 중심적으로 보는 비군 성격 장애에 들어가지만 소시오패스는 반사회적 성격장애, 나르시시스트는 자기애성 성격장애의 스펙트럼에 들어가는 차이가 있습니다. 어쨌든 나르시시스트는 어린아이의 사고체계로 행동하는 사람이므로 자신의 욕구대로 사람들이 움직여주기를 바랍니다. 사이코패스나 소시오패스 성향은 범죄를 저지를 가능성이 많아서 감옥에 갈 확률이 많지만 나르시시스트는 범죄 직전까지만 움직이기 때문에 감옥에는 가지 않고 우리 사회에서 흔히 돌아다니니 우리에게는 더욱 위험한 존재입니다. 타인이 아무리 힘들다고 고통스럽다고 호소해도 타인의 감정을 이해하거나 느끼지 못하니까 싸워봤자 말이 통하지 않아서 상대방은 무기력에 빠집니다. 그래서 나르시시스트는 자신에게 대립하는 모든 사람들은 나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상대방을 정말로 나쁜 사람을 만들기 위해서 주변 사람들을 선동하여 여론조장을 합니다. 기본적으로 내면의 거짓, 수치심, 두려움을 온 힘을 다해서 부정하기 때문에 좋은 일이 있을 때에는 나르시시스트의 감정을 알아낼 수 없습니다. 그러나 부정적 감정을 느낄 때에는 극단적인 모습을 보입니다. 자기의 잘못을 인정하고 겸손하게 죄송하다고 잘못했다고 말하는 자체를 패자라고 여기기 때문에 오히려 화를 내서 덮고 넘어가 버리는 거죠. 우리 부모가 자녀들에게 잘못했을 때 자녀 앞에서 잘못한 사실을 인정하고 미안하다고 말할 수 있는지 저와 한번 돌아보는 시간이 되셨으면 합니다. 폭넓은 사고를 가지고 우리는 가치관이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야만 반사회적인 인격장애 사람들을 가려내고 피할 수 있다는 사실도 함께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꼭 눌러주세요. 다음 주 금요일에 다시 만날 때까지 건강하시고 지금까지 함께 살아내기의 김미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